여러분, 미움에 대해 잘 모르는 게 뭔지 아세요? 미움은 미워하는 대상보다 여러분 자신을 더 갉아먹습니다. 누군가를 미워하는 순간 우리의 생각, 감정, 시간, 에너지를 그 사람에게 저당 잡히는 거예요. 미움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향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깊숙이 뿌리 내리고 가지를 뻗어 쓴 열매를 맺습니다. 때로는 분노와 불의에서 비롯되기도 하죠. 하지만 미움을 오래 품고 있지 마세요. 미움은 마치 김장독에 넣어둔 김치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숙성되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워버립니다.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스스로 그 사람의 노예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. 미움은 원수를 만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줍니다. 미움 대신 사랑을 선택하세요. 사랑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미움을 놓아주는 것은 여러분의 영혼을 자유롭게 합니다. 사랑을 선택하고 평화를 선택하세요. 여러분의 마음이 감사할 겁니다.